30대 후반, 30대 중반이래 다.
와.
그냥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냥 다 우리보다 10살 어린 거야.
앞에! 에이!
쩔쩔쩔쩔 쩌리. 존나 빠르지 않아 갑자기 속도? 툭툭하면 벌써가 있다니까?
아, 그것보다 슛이 엄청
다 좋아.
3점 슛이.
다 농구 기본기가 다 수준급인 것 같아.
이분 엄청 잘 들어가던데요?
다 들어가.
와, 이거 어떻게 막아요?
<laughs> 폼도 겁나 좋아.
아니, 못 막겠어.
폼 존나 멋있지 않아?
어우!
시간 없다, 시간 없다, 시간 없다.
슛!
나이스.
오.
에이!
밖에, 밖에.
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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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아! 태아!
와우.
두 개?
외곽 3명.
2점.
네, 태아 이름 불러. 태아, 태아.
타요?
형 빼고. <laughs> 태아, 태아.
그러니까 뒤에 두 명만 있으면 나와야 돼. 이가 나쁘니까 계속.
오, 나이스 패스.
오, 쫄았다, 쫄았다.
다른 거, 다른 거. One shot? 뭐예요? One shot.
파울, 파울, 파울.
신발끈. 에이. 세 개.
야, 리바 안 온다, 자, 리바.
와우.
세 개.
강현아, 잠깐만, 강현아, 잠깐만.
리바가
Nice block. 피자집, 피자집. 피자집 팔뚝을 보여줘. 쟤는 팔이 더 두꺼워진 것 같아. 다리가 왜 이렇게 것 같아.
그 제주도 대회보다 엄청난데요? 키 커서 그런가?
스크린 걸어줘. 세 개.
블락.
유독 뛰고 있어.
카운트. 세 개. 아, 진호.
진호 근데 무리하면 안 돼. 제 화열도 무리하면 안 돼.
세 개. 자, 드림쉐이크, 드림쉐이크.
들어가진 않더라도. 근데 걔는 둘 다 너무 멀리잖아.
아.
앞에 있으면
태아가 키가 작아진 것 같아.
작아졌어요. 다두현이 형.
세 개.
아, 리바운드가.
카운트. 진호가 어쩔 줄 모르네.
정훈이 드리블 연습하네.
아직 안 돼도 되는데 아직 시간 있었는데.
작은 현우 형이랑 주현이 형 있으면.
애월아재 에이스들만 다 모여야 돼.
와. 어.
어, 태아 더블 클러치. 찍었지? 짜 올라가야 돼, 얘는. 카운트.
사람 진짜 제대로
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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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야! 태야! 세 개!
와. 와. 오. 대박.
다들 태야, 태야. 태야 열심히 하고 있는데. 태야 키가 작아졌어. 세 개.
형님 저렇게 작아.
수비를 잘한다.
아, 늦어. 늦어.
와, 이분 슛 엄청 좋다.
어.
와.
우리 동네 농구.
1.
난 야구
1분.
야구장에서 컸어.
와.
나 7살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사는 야구장 바로 앞에 살았어.
나 때는 짱이었어. 잠실 다음에 부산이었어.
난 잠실이거든.
야구장 저녁 먹다가 뭐 하는 소리 다 들려. 누구 한 명 치는 건지 다 알아.
최강야구도 이름 바꿀 것 같은데? 아니 JTBC가 TV 제작하는 거 장시호 PD가 빡쳐가지고 C1이랑 같이 짠 거잖아.
C1에서 제작을 하는데 JTBC가 제작해가지고 썼는데 얘도 양아치인데도 딴 데로 가가지고 근데 몰라.
오.
분위기 이런 것도 JTBC가 다 했어.
어.
흘릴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